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계속해서 A101의 이제 1차 방정식의 문제 풀이를 들어가는데, 일단 A101의 A번과 B번 두 개 묶어서요. A번과 B번은 아주 기본적인, 사실은 중학교 2학년, 1학년 수준에서 배웠었던 1차 방정식을요, 샘플로 몸풀기 워밍업으로 한번 넣어놨어. 알겠죠? 워밍업. 혹여나 여기 101의 A번이나 B번이 혹시나 높아지면 이해하는데 잘 안 된다. 안 되는 학생들은요, 돌아가세요. 그만큼 중학교 때 수학에 펑크가 난 거야. 포마 중학 수학 2권 돌아가서요, 다시 차분히 공부하고 와. 얼마 안 걸려. 알겠냐? 니들이 의지만 있으면 얼마 안 걸려. 어? 자, 101의 A번, B번은요, 예전에 했던 리뷰, 응? 그냥 수월수월하게 부정불능도 관련이 없고, 또 뭐예요? 절대값 가혹수랑도 관련이 없고, 그죠? 그냥 대수로 풀릴 수 있는 문제들을요, 간단히 풀고 일단 워밍업 해놓고 출발할게요. 자, 워밍업 문제 A101 A번이다. X 더하기 x 더하기 3분의 2x 플러스 1. 아, 계속 이런 것만 나오면 좋겠는데, 그쵸? 어? 계속 이런 것만. 이제 이걸 바탕으로 좀 어려운 이야기, 너희들이 배웠던 이론을요, 가장 간단하게 접목시킬 수 있는 1차 방정식, 뭐 이렇게. 일단 A번, B번까지만 중학교 과정 복습. 자, 항상 3, 5 이런 거 마음에 안 들죠? 소수나 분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이걸 다 정수로 바꿔줘라. 3과 5가 있으니까 3, 5, 15, 15 최소 공배수를요, 양변에 곱해주는 센스. 15 곱해주면요, 15x 되겠고요. 15 곱해주면요, 3 약분되고 5, 5배, 5, 2, 10x 플러스 5 이렇게 정리. 우변도 15를 다 곱해야 돼요. 곱해주면요, 15 곱하면 5, 3, 3배, 3x 플러스 6. 15 곱해야 돼요. 마이너스 45 끝까지 곱해야 된다. 그쵸? 자, x 정리해주자. x는 한쪽에 모아줘야 돼. 25x 이거 넘기면요, 22x 나오네요. 20x요. 계산 얘 넘기면요, 마이너스 50에다가요, 마이너스 44. 따라서 나눠주면 되겠죠? 0이 아니니까. 한쪽에 모아놓고 이렇게 나눠주면 정답 나오겠네. 그쵸? x는 얼마다? 마이너스 2. 자, A101에 B번 봐요. B번. 그냥 1차 방정식 한번 풀어보는 거야. 설마, 아니요. 설마가 아니죠. 혹시나 이런 것들이 선생님 너무 빠른데요? 아니면 너무 저 이런 거 좀 어려운데요? 하는 학생들은 돌아가세요. 중학교 수학 다시 해야 된다. 알겠냐? 방법이 없어. 산수가 안 되면요, 그냥 수학 시간에 앉아있는 것 자체가 고통이고 고문이다. 알겠냐? 그러니까 돌아가서 빨리 빨리 예전에 놀았던 것들 메꾸고 와야 돼. 그리고 그걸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얼마 안 걸린다고 얘기했다. V쌤이 잘 만들어 놨어. 그러니까 중학수학 총정리 다시 공부하고 오세요. 다시 공부하고 와야 돼. 아, 얘도 마찬가지죠. 이건 뭐 괄호가 있는 건데요. 소괄호 풀어줍시다. 좀 빨리 갈까요? 5, 3, 15x 하고요. 2x입니다. 얼마입니까? 좌변 17x요. 마이너스 5 하고요. 플러스 6입니다. 얼마? 플러스 1 이렇게 돼요. 그렇죠? 우변은요, 3, 5, 15x 이렇게 떡하니 있고요.
마이너스 18 플러스 7 마이너스 얼마니까 11 이렇게 돼요. 그렇죠? 넘겨주면 얼마다 2x 되겠고요. 넘겨주면요. 마이너스 얼마다 12가 돼서요. 0이 아니죠. 1차 방정식 나눠주면요. 마이너스 6이 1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빨라? 빠르면 비행기죠. <laughs> 빠르면 비행기죠. 그냥 너희들도 선생님처럼 응응 하면서 따라와야 돼. 지금 이 스피드가 빠르다고 느껴진 학생들은요. 중학교 때 조금 논학생들 알겠어요? 그러니까 많은 노력으로 메꿀 수도 있는데 그 노력을 어차피 할 거면은요. 수준에 맞게끔 이렇게 해서 거듭 당부하지만 모래탑 아무리 쌓아봤자 파도 한 번이면 끝나. 알겠냐? 그러니까 헛공부하지 마시고요. 수학은 기초가 중요하다. 다 알고 있죠? 그리고 이론이 중요해. 다 알아. 다 아는데 알고만 있어. 그냥 그렇게 말만 많이 들었어. 기초가 부족하니까 돌아가야지. 옛날에 빵꾸 났으면 다시 하라고 쌤이 다 만들어 놨잖아. 그죠? 다시 봐. 다시 정리해. 이해 갔죠? 다음에요. 이론이 난 이론 됐는데 너무나 이론이 중요한데 대충 보고서 문제만 풀어. 그러니까 수학이 안 되죠. 이론은요. 여러분들이 공부한 다음에 백지 시험을 스스로 이렇게 백지 시험 너희들이 나한테 책을 쓸 수 정도 또는 이렇게 말로서 오히려 나를 설득할 수 있는 정도까지 선생님 강의를 보고서 나랑 대화가 돼야 돼. 그 정도로 구술 아니면요 글쓰기가 돼야지만이 백지 시험 정도를요 단원단원 낼 수 있어야지만이 이론이 그나마 정리가 좀 된 거라고. 그렇죠? 대충 공식 몇 개 외워서 그냥 문제 푸는 그러한 중학교식의 그냥 대충 공부했던 수학은요 이제 접어야 된다. 그렇죠? 자, 마무리 칩시다. 이게 문제가 워낙 쉬우니까요. 잔소리 약간 했어. 원래 잔소리 잘 안 하는데. 자, 봐요. 4하고 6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 어떻게 할까요? 예. 얘는요 통분한 다음에 처리되고요. 아니면 4, 6을 바로 처리해도 좋겠고. 그렇죠? 근데 요것 좀 넘겨서 좀 정리할까요? 얘는요 어차피 넘기면은요 플러스 x니까 플러스 2x요. 한쪽에 모아놓자. 모아놓고 몇 배 할까요? 4하고 6이니까 최소 공배수 얼마? 12배 하죠. 12배. 써놓고 12배. 12배 주면은요 얼마입니까? 예, 3. 약분은 3. 3배. 얘는요 12배 주면요 6, 2배. 12배를요 숑숑 플러스 얼마 24x 하고요. 마이너스 얼마다 48 됐죠? 따라서요 정리해주면 28x고요. 넘기면요 28에다가 19x요. 19x요. 안 깼고요. 이쪽 19x 나머지는요 48, 6 얼마입니까? 54요? 57 나오나요? 예, x는 얼마입니까? 나눠주면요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요. 자, 워밍업 해봤어. 이게 원래 니들이 알고 있던 1차 방정식이지? 그래요? 한쪽으로 x 있는 놈들을 모아놓고 나머지 저쪽으로 보낸 다음에 나눠주면 끝나는 기본적인 1차 방정식 풀인데 이제 본격적으로 다음 문제부터는요. 부정과 불능에 관한 이야기 또는 절대값 가우스에 관련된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해. 일단 기본적으로 1차 방정식 풀이법 알아두시고요. 자, 다음부터 좀 더 어려워진다. 기대도 좋아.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